안녕하세요. 시골 촌부입니다. 이 영상에서는 이제 서울의 마지막 두 지역구 남은 강동구 갑, 을 두 지역을 살펴보겠습니다. <coughs> 이제 마지막이라고는 하지만 사실은 서울을 제가 지금 마무리할 수 없는 이유가 동작구 쪽에 이런 개표 상황표가 왔습니다. 동작구에서만 이런 게 세 군데가, 세 장이 왔거든요. 이렇게 미루어 볼 때는 여기가 상도 4동 1투표소고, 이 다음이 상도 4동 3투표소니까 이거는 상도 4동 2투표소일 건데 요렇게 온 게 있고, 동작갑에서도 이런 개표 상황표가 두 장이 와 있어 가지고 뭐 대세에는 영향을 미치지 않지만 이게 뭐 투표소니까 대략 한 900, 아, 1000표 내외죠. 1투표소도 1000표 가까이. 그러니까 뭐 여기도 대략 1000표 정도, 1000 몇 표네, 그죠? 1000 몇 표니까 뭐 대세에 영향은 안 미치지만 성격상 차라리 저기 미추홀 을처럼 여기가 아예 자료를 안 내놔서 못 받았습니다 이러면 얘기되는데, 이런 거 성격상 이빨 빠지게 놓고는 제가 마무리하기가 싫어서 지금 전국 집계를 미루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여기랑 그 부천 병인가 갑을병, 부천 을인가 병인가의 그 관외 사전선거가 또 기계랑 사람이 재확인한 거랑 구분이 안 된 상태로 작성된 문서가 있어서 그 구분이 안 돼서 또 지금 일단 홀딩이 돼 있는 상태고요. 아무튼 뭐 기왕 얘기가 나온 김에 여기 그냥 이걸로 해서 제가 어떤 작업을 하고 있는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우리가 알고 있는 이 개표 결과는 기계가 먼저 분류한 그 숫자로 하나가 있고, 그 다음에 기계에서 분류하지 못한 숫자를 심사 집계부로 넘기면 여기에서 사람이 직접 후보별로 분류를 하고 무효표까지 확인하는 걸로 요렇게 이제 두 가지로 구성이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그러니까 요걸 두 가지를 합친 게 이제 사람이 재확인한 거랑 기계가 당초 한 거랑 합쳐서 요걸 개표 결과로 발표했었는데, 저는 요걸 두 가지로 나누어서 기계에서 한 거랑 기계에서 득표한 숫자랑 사람이 득표한 숫자, 사람이 재확인한 거에서 득표한 득표율, 요거를 나누어서 지금 분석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동작구, 아니 동작구란다.
강동구 갑 같은 경우에 조금 전에 봤던 그 숫자를 전부 뭐 관내 사전, 당일, 또 관외 이렇게 전부 입력을 한 겁니다. 기계에서의 득표수, 사람이 재확인하는 과정에서 나타난 득표수, 그걸 가지고 여기 쭉 집계를 해 놓은 게 이게 개표기에서의 득표수, 요게 빨간색이 그 사람이 재확인하는 과정에서 분류된 득표수. 그래서 요 각각에서 득표율을 계산해 보면 더불어민주당 진선미 후보는 당일 선거에서 개표기에서는 43.7%를 득표한 걸로 나오지만 사람이 재확인한 득표율에서는 37.7%를 얻은 겁니다. 그래서 요 차이 6.0%포인트가 사람이 한 것보다 개표기에서 더 많이 받았다는 뜻인 거예요. 그러니까 요게 플러스라는 거는 그만큼 기계에서 득표율이 더 나왔다는 뜻이고, 마이너스라는 거는 기계에서의 득표율이 덜 나왔다는 거니까 보세요. 이 국힘 전주혜 후보 같은 경우에는 사람이 재확하는 거에서는 59.9%인데 기계에서는 54.3%밖에 못 얻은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 그냥 단순히 수치로만 보면 국민의힘 후보랑 개혁신당 후보 표를 빼서 진선미 후보에게 주도록 얹어주도록 그렇게 개표기가 조작이 됐다. 그렇게 볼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저는 이 개표기 자체는 제가 워낙 숫자도 틀리고 이렇게 편중되게 나타나니까 이건 조작이라고 보고, 이 숫자는 이 득표율은 무시하고 사람이 재확인한 득표율을 기준으로 해서 저 위에 계산됐던 총 유효 득표수에다가 이 사람이 재확인한 득표율을 곱해서 다시 분류를 하는 겁니다. 그랬을 때 고소손상이랑 국외부재자 투표는 수작업을 했다고 보고, 그래서 요걸 합산해서 다시 계산해 보면 52.4 대 45.25%로 국힘 전주혜 후보가 이기는 거라 그 뜻인 겁니다. 이거는 이제 모든 표를 이 유효 득표수 전체를 사람이 직접 수개표를 했다면 이런 득표율이 나올 것이라고 하는 거예요. 근데 선관위 발표는 어떻습니까? 50대 48로 더불어민주당 진선미 후보가 이긴 걸로 발표가 됐잖아요. 근데 이거를 사람이 직접 수개표만 했어도 승부가 뒤집어졌다, 그런 뜻인 거예요. 그러면 이게 뭐 표가리라 그래야 되나? 표가리는 아니고 후보를 바꾸는 걸로 해서 얼마나 덕을 받느냐? 덕을 보고 손해를 받느냐?
당일에서는 4,501표. 그러면 이 국힘 전주혜 후보한테서 6,124표를 빼고 개혁신당 김기수 후보한테서 1,070표를 빼서 더불어민주당 진선미 후보에게 7,193표를 얹어줬다는 뜻인 거예요. 예? 그래서 이만큼이 뭐 원래대로 그러니까 수작업을 했다고 가정하면 이제 이렇게 당락이 바뀌는 결과가 나온다는 뜻인 거고요. 그 다음에 여기에서 보면 이 당일 득표수를 보세요. 당일 득표수가 벌써 45,000 대 29,000 정도, 46,000 대 29,000 정도니까 뭐 훨씬 이긴 거 아니에요? 국힘 전주혜 후보가 당일에서는. 근데 관외에서 보면, 관내에서 보면 오히려 여기가 한 20% 가까이 더 높게 나온 걸로 나오잖아. 그러니까 여기서 대수의 법칙에 따르면 지금 뭐 여기는 거의 비슷하네요. 7만 표야. 사전선거한 사람이 7만 명이고 당일 투표가 7만 6천 명이면 두 모집단을 그냥 나누어서 두 번 선거를 치렀다고 보면 되는 건데, 이런 차이가 난다는 거는 이게 뭔가 선거인수 부풀리기가 있었다. 그래서 이 당일 득표율 비율을 그대로 적용을 해서 이 민주당 후보의 득표수를 다시 계산을 하는 겁니다. 요 당일 선거의 비율대로 하면 15,000표 정도가 실제로 민주당 득표수로 집계가 됐어야 되는데 28,900명이 나왔다는 거는 여기 한 13,000명, 13,874명이 여기에 더 얹어졌다 이렇게 보는 거예요. 그래서 그거를 관내, 관외, 국외 각각 해보면 18,307명이 선거인 수를 부풀려서 민주당의 표로 만들어서 넣어줬다, 그 뜻인 거예요. 그러면 그게 35%라는 건 무슨 뜻이냐? 이 국힘, 개혁신당, 더불어민주당 이 어떤 후보를 지지하든지 간에 사전선거에 참여한 사람이 실제로 51,800명 정도 된다고 예상을 하면 이 51,800명 대비 35.3%가 더 늘어났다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요 35.3%라는 거는 예를 들어서 1,000명이 여기 사전선거에 하러 들어갈 때마다, 근데 그거는 누구를 지지하는지는 상관이 없잖아요. 일단 그 숫자를 기준으로 해서 뭐 1,000명이 들어갈 때 353명이 더 얹어졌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그 숫자만큼이 더해져서 얹어지다 보니까 이런 숫자가 나오는 거죠. 그래서 여기 사전선거인수 부풀리기 된 숫자를 빼고 그거를 기준으로 득표율을 계산해 보면 59.4 대 37.5로 국힘 전주혜 후보가 이긴 선거였는데 결과는 선관위 개표 결과는 50.13 대 47.89로 진선미 후보가 이긴 걸로 이렇게 발표된 겁니다. 강동구 을도 보시죠. 강동구 을. 여기도 이해식 후보는 이 사람이 저 김혜경이 가방 못지 아니었나? 아무튼 여기도 개혁신당하고 국힘 거를 이만큼을 빼서 여기에 얹어준 꼴이에요. 그래서 그리고 사전선거인 수도 19,600명이나 부풀렸네요. 그렇게 해서 보면 선관위 발표를 하면은 53.5 대 44.7로 이해식 후보가 더불어민주당 후보가 이긴 걸로 돼 있지만 개표기 조작 결과를 빼고, 그러니까 개표기 조작을 뺐다는 거는 결국 요 사람이 재확인한 득표율을 기준으로 한 거니까, 그러니까 이 숫자는 사람이 그러니까 사전선거가 부풀려진 것까지를 포함해서 그거를 개표기를 안 거치고 사람이 직접 분류를 했다면 51.5 대 46.4로 오히려 국민의힘 이재명 후보가 이긴 선거라는 뜻인 거예요. 거기에 뭐 사전선거인수까지 이렇게 부풀려진 게 있으니 그걸 뺀 이 숫자로 기준으로 보면 60.5 대 37.1%로 국민의힘 이재명 후보가 이기는 거였는데 이것도 뒤집어져서 나왔죠. 네. 뭐 전국이 다 그러니까 뭐 굳이 뭐 어떻다 설명할 것도 없고. 그래서 서울은 워낙 지역구가 많기도 하고요. 또 아까 그 동작을처럼 동작갑을처럼 이게 그 투표소에서 숫자를 파악할 수 없는 게 세 장이 나와서 일단 완성된 상태는 아닌 겁니다. 그러면 여기 그냥 이거는 한번 살펴보고 가죠. 동작을에 국민의힘 나경원 후보 쪽이 오히려 개표기 조작에서 풀려졌다. 이걸 어떻게 받아들여야 될지 지금도 저는 참 갑갑합니다. 이거. 예? 왜 여기만 이렇게 됐을까? 물론 사전선거인 수는 뭐 15,900명이나 부풀려졌으니까 이걸 극복하고 국민의힘 나경원 후보가 예? 이겼다 하는 거는 아주 바람직합니다.
근데 개표기 조작 결과로 유일하게, 전국에서 유일하게 민주당이랑 국민의힘이 같이 나온 지역, 그 선거구에서 전라남북도랑 광주를 빼고 더불어민주당이 0.8%가 마이너스가 나온 경우는 여기가 유일하거든요. 그래서 여기는 뭐 개표 과정에서 혹시 그 참관인들이 뭐가 그 문제를 제기하거나 해가지고 처음부터 그 개표기를 다시 뭐 리셋을 한 상태에서 한 건지, 예? 뭐 그렇다 그러면 우리가 나경원 후보에 대해서 이 숫자를 가지고 의심을 가질 필요는 없는 거죠. 전에 그 4.15 총선 때 공주부여 청양 같은 경우에 그 한 500표 진행된 상태에서 한 400표 정도였죠. 진행된 상태에서 기계를 리셋을 하고 다시 했을 때는 80표가 하여간 뒤집어졌었잖아요. 그것처럼 이 이제 개표기 조작은 그 현장에서 뭐가 그 통신을 통해서 해커가 조작을 하는 그런 방식일 거라고 예상을 하면 그 현장에서 뭐가 그 개표기가 통신상의 문제가 있어서 외부 세력이 못 들어왔다? 침투해서 이걸 조작할 수 있는 기회를 원천적으로 차단을 당했다 그러면 뭐 우리가 나경원 후보에 대해서 뭐 이렇게 저렇게 얘기할 필요가 없잖아요. 저는 뭐 그랬을 가능성도 상당히 있다고 봅니다. 그러니까 이게 이 숫자를 진짜라고 놓고 보게 되면 왜 여기서만 없었을까? 그러면 예를 들어서 이 정도 어디죠? 지금 9,000표 정도밖에 안 되잖아요, 표가. 9,000표밖에 안 된다는 거는 여기가 다른 지역처럼 예를 들어서 뭐 4%, 5% 정도로만 여기에 개표기 조작을 통해서 류삼영 후보가 더 유리하게 개표기 조작이 됐으면 나경원 후보 떨어졌다니까요. 어디 갔어? 요 동작 갑을 보시죠. 동작 갑은 어땠나? 네, 동작 갑도 보면 5.7%를 조작했잖아요. 근데 이 5% 차가 뒤집어져서 몇 표 차이가 나는 거야? 7,000표.
6,874표 차이가 오히려 9,038표 차로 뒤집어지잖아요. 그러면 이 5.7%의 영향이라는 게 동작 갑을 기준으로 보면 한 16,000표, 17,000, 15,000표가 지금 왔다 갔다 할, 16,000표가 왔다 갔다 하는 상황이니까 이 개표기 조작이 이렇게 되면 5.7%. 그러면 동작을도 뭐, 숫자가 11만, 11만 9천. 그죠? 비슷하네요. 그러니까 만약에 5.7%를 류삼영 후보한테, 예를 들어서 나경원 후보가 마이너스가 되고 류삼영 후보가 5.7% 플러스 되는 상황이었으면 지금 이 표차 보세요. 이게 9,000표밖에 안 되거든. 9,300표밖에 안 되는데 동작 갑으로 보면 5.7%를 만약에 동작 갑처럼 조작했다 그러면 이게 어떻게 되는 거예요? 빼야 되는 거지. 15,000, 15,900표가 뒤집어진다니까요. 그래서 여기도 류삼영 후보 쪽에 5.7%를 여기서 빼서 넣는 쪽으로 조작이 됐다 그러면 여기 나경원 후보 떨어졌어요. 떨어지고 나면 뭐 그 전에 이상한 뭐 저 여론조사 갖다 대가지고, 에? 뭐가 또 진 이유를 찾더라고 또 난리가 났겠죠. 그러니까 그냥 이 숫자가 뭔가 기계적인 조작이 개입할 그 틈을 안 줘서 그렇게 해서 이런 숫자가 나왔다 그러면 아주 깔끔하죠. 아, 조작이 일어날 수 없는 상황이었구나 라고 볼 수가 있는데, 실제로 조작을 할 수 있는 여건이 주어졌는데도 불구하고 만약에 실제로 이 개표기 조작이 안 일어났다고 하면 이 류삼영 후보가 민주당 내에서 뭔가 그 배제돼야 할 이유가 있었거나, 예? 그러니까 이 숫자가 실제로 조작이 이루어진 게 이렇다 그러면 류삼영 후보가 민주당 내에서의 입지가 그 사전선거 전에는 37점 16,000표나 이 류삼영 후보를 밀어줄 정도로 뭔가 서포트가 들어갔는데, 사전선거가 끝나고 그 후에 무슨 일이 있었나? 당일 선거 후에 바로 개표할 때 만약에 조작을 못한 게 아니고 안 한 거라면 이 류삼영 후보 쪽이 뭔가 하자가 있어서 얘를 빼라고 했거나, 예?
아니면 뭐 상상하기 지금 대표 후보로 나온 사람한테 그런 의혹까지 들어가 되기는 싫지만, 예? 조작을 할 수 있었는데 안 했거나 뭐 이런 식으로 조작을 했다 그러면 0.8% 오히려 덕을 본 거 아닙니까? 예? 그렇다 그러면 나경원 후보가 혹시 예? 천기 내려 백기 내려 오다를 내리는 사람하고 뭔가 결탁이 있지 않았을까 하는 의심도 할 수 있고 뭐 그런 상황입니다. 그러니까 나경원 후보도 이 자료를 한번 볼 필요는 있을 것 같아요. 지금 제 방송을 보는 사람은 항상 광주 전남북 얘기하면서 예? 동작을이 기스가 났다고 그랬었잖아. 기스 난 게 이래서 기스 난 거다. 오히려 개표기 조작에서는 나경원 후보가 조금 덕을 본 형태니까 1360표 덕을 봤잖아요. 1360표 덕을 본 게 아니고요. 표차가 이렇다는 거예요. 그러니 이거를 나경원 후보가 이런 의심을 받기 싫으면 정말 부정선거를 밝혀야 되는 거예요. 여기도 그러니까 실제로 이 전체 표를 수개표를 해보면 될 거 아니에요. 수개표를 해서 아, 여긴 진짜 조작이 없었는데 우연히 이렇게 나왔다 그러면 뭐 클리어가 되지만, 지금 전국에 광주 전라도를 뺀 전국에서 더불어민주당이 다 플러스고 국민의힘이 다 마이너스인데 여기만 이런 게 나온 게 찜찜하다는 얘기죠. 아예 그러니까 사전선거인 수 15,600명을 더해줬다는 걸, 15,956명을 더해준 거니까 그거는 뭐 당연히 이거는 사전선거 전부터 메커니즘이 정해져 있었는 거니까 그렇다 치고, 이게 다른 데처럼 조작이 됐으면 나경원 후보가 떨어질 수 있다니까요. 그래서 이 지역이 혹시 참관을 하거나 한 분이 제 영상을 보고 있다 그러면 여기에서 뭐가 뭐 통신이 안 되도록 조치를 했거나 아니면 뭐 기계를 리셋했거나 뭐 해서 그런 게 없었다 그러면 하여간 뭐 모든 의혹은 다 사라지는 겁니다. 천만다행으로 나경원 후보가 그래서 당선이 된 거구나, 뭐 이렇게 해석할 수가 있게 되는 거예요. 이게 스캔 분량이 여기가 한 곳이고 동작갑이 두 곳일 거예요. 그래서 3,000표하고 15,000표 한, 1,500표 하면 한 4,500표 정도가 지금 입력을 못한 상태라는 거예요. 그거까지 나오고 나면 그때 가서 이제 서울 지역 전체를 한번 훑어볼 수 있을라나 뭐 모르겠고요. 어쨌든 전국을 비교하면서는 서울 지역 전체로 한번 뭐 훑어볼 시간이 있을 테니까 그때 살펴보기로 하겠습니다. 오늘 하여간 결론은 강동구 갑, 을 모두 수개표만 했더라도 국민의힘이 다 당선이 됐을 거다. 이 한마디로 그냥 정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